게 151km까지 나왔었는데요.
그렇죠. 예.
투스트라이크 노볼. 4구 삼진입니다.
지금 슬라이더인데 이병규 선수가 지금의 스트라이크는 말도 안 된다.
자, 퇴장이 선언됐습니다. 만루 상황에서 이택근과 이병규를 삼진으로 돌려세운 류현진 선수입니다. 결국 득점을 올리지 못한 LG 트윈스, 그리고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병규 선수까지 잃고 말았습니다. 스코어 2대0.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 아직 상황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 자, 지금 박종훈 감독이 항의를 하러 갔던 그러한 내용은 좀 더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이병규 선수가 삼진을 당했을 때 이병규 선수는 그 공이 왜 스트라이크냐, 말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전일수 주심에게 어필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문제는 그러한 그 서로 간의 대화가 오고 가는 중에서 전일수 심판이 이병규 선수를 퇴장을 시켰어요.
예.
근데 이병규 선수는 뭐냐면, 자, 지금 류현진이 던진 공이 전일수 심판은 스트라이크가 됐다고 판정을 하고 스트라이크를 선언을 했어요. 삼진. 이병규 선수는 뭐냐면, 자, 마지막에 낮았다는 얘기죠. 근데 삼진이 되니까 이병규 선수는 이게 어떻게 스트라이크냐, 이거는 말도 안 된다, 그러한 어필을 하는 모습이에요.
예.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여기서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상황에서 전일수 주심이 이병규 선수를 지금 퇴장을 시켰어요.
예.
근데 문제는 이병규 선수가 왜 지금 내가 퇴장을 당해야 되느냐, 그 상황인 거죠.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박종훈 감독이 가서 또 어필을 하는 내용인데, 자, 예,
예. 일단 입모양으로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라는, 예.
그리고 나서, 예. 자, 지금 여기서 퇴장이거든요.
예.
근데 전일수 주심이, 예, 내가 왜 퇴장이냐, 이병규 선수의 입모양은 그러한 모습인데, 글쎄요, 지난번에도 LG 트윈스가 박종훈 감독도 퇴장을 당한 적이 있고, 김영재 수석코치도 퇴장을 당한 경기가 있었는데, 지금 이병규 선수가 퇴장을 당했어요.
내가 뭐 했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글쎄요, 뭐 전일수 심판이 어떠한 생각으로 지금 어떠한 과정이 있어서 퇴장을 선언을 했는지는 뭐 알 수가 없겠지만, 조금은 좀 퇴장이 좀 성급한 것은 아니냐, 그러한 좀 아쉬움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스트라이크와 볼은 주심의 권한이니까.
예.
근데 지금 박종훈 감독은 스트라이크와 볼, 그게 문제가 아니거든요. 왜 지금 이 상황에서 이병규가 퇴장을 당해야 되느냐, 그걸 어필을 하다가 지금 다소 화가 난 표정이었어요.
그렇죠. 예.
자,
그리고 이병규 선수가 항의를 하기 전에 더그아웃 쪽을 한번 쳐다보고, 뭔가를 갖다가 이야기를 하고, 예.
예. 예, 근데 뭐 뒤로 돌아 있으니까 지금 뭐 어떠한 얘기가 오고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전일수 심판이 퇴장을 선언을 했어요.
예. 류지현 코치는 조금 늦게 다가왔고요.
예.
근데 그 다음에 이병규 선수의 입모양은 내가 왜 퇴장이냐
4번 타자 좌익수 최진행.
예.
그러한 표정이었거든요. 자, 어쨌든 빨리 마음을 추스려야 되겠습니다.
예.
이제 5회가 끝났는데. 자, 예.
작은 이병규 선수가 그 자리를 채우고 있습니다.